안녕하세요. 스티나입니다. 지금 보여드릴 제품은 반지가 나왔어요. 보이시나요? 3부 다이아 반지. 이 고객님은 잠자고 있는 3부 반지가 있으셨어요, 집에. 근데 그거를 스티나에 보내주셔서 감정서를 우신이고 3부인 것만 기억하시고 감정서를 분실하셔가지고 재감을 띄었어요. 내용은 사적인 거니까 그냥 멀리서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끊어진 줄은 제가 사진을 찍어놨는데 그 사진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장식을 좀 좋은 걸 썼어요. 튼튼하게 착용하시라고 튼튼한 걸로 했고요. 14K로 하셨어요. 이것도 마찬가지. 두 개가 지금 줄 모양은 달라요. 하나는 각이 져 있고 하나는 동글동글하죠. 보내셨을 때는 반지가 이렇게 생겼고, 짠! 이 정도 크기. 이상으로 3부 다이아 반지 영상을 마칠게요. 주인님에게로 출발! 감사합니다.